미도나 유진이는한 번씩 도착했죠. 저는 같은 식구도 건드리지 않아. 어, 여자애들한테도 그랬었어. 저쪽에 <laughs> 내 사진을 또시하이네 이거. <웃음> 어? <웃음> 또 그거야? 얘또 <얜> 뭐야? 안 <laughs> 자주십시오. 됐고, 네. 제가 있죠. 음, 솔직히 말해봐요. 매치 이냐고요 네. 없어요. 왜? 솔직히 <laughs> 편하다. <왜>? 아, <laughs> <한참기 타봐. 웃음> 없어요. <웃음> 있어. 없어요. 나어 어디서? 송북 센트럴 파크. 가봤죠 거기. 가봤죠. 가본 게 가봤죠. 그래. <laughs> 꼬이지. 동네 앞이니까요. 역동성. <laughs> <옆도 있어. 웃음> 이게 맞아요? 얘들아, 너희 결혼을 어떻게 해야 한다 생각해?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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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왜? 아양 양정훈 씨 웃기네. 뭐 뭐요? 왜 리플 여자들 여자들 관심이 없을까? 아한번할때 됐지. 어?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연주 있어? 연주 있어? 있어? 아, 연주 알고. 누구야? 주 있어? 아그 전에 연주는 있을 거 같아요. 아 그래? 솔직 솔직 숨겼지. 진짜 없어. 아, 표정 맞지 표정 맞지 표 맞지. 음... 가장하는 거 봐봐. 아, 진짜 없어. <웃음> <웃음> 있으면 말을 했겠죠. 말아말 했어 했어요? 어디서? <laughs> 아 진짜로요? <laughs> 저 있어요. 건들지 아, 마세요. 여기 여기 있는 거예요? 여기 있는 거예요? 아, 저 지금 비밀 연애 중이라고 밝히 음. 안 된다고 지금. 우리 그냥 사귀죠. 사귀. 올샤차야 어때? 야 오늘 옷, 옷 스타일 잘 어울린다. 안 어울리네? 뭘 보고 하는 말이지? 저한테서도 뭐 주준아, 연준아, 뭐 미도나 유진이는 한 번씩 고백했죠. 제가 요 형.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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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명만 걸려봐라. <웃음> <웃음> 아니, 아, 솔직히 와, 말해봐요. 내가 몇 번째였어? <laughs> 아니 저희는 전에 같은 식구들 건드리지 않. <laughs> 여자 애들한테도 그랬었어? 아 그래요? 복판이었어? 나 몰라. 내가 몇, 내가 가장 최근 아닌가? 아 진짜 그런 적? 진짜로 얘기만 해. 이거 얘기해도 돼. 어차피 못 나가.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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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제 못 나가. 어. 그거 왜 찍고 있어? 나 그런 적 있어. 나는 어. 초등학교 어. 6학년 때 고백을 받았다. 어. 그래서 사귀자고 했어. 어. 받았어. 어. 화이트데이 때 사탕을 진짜 이만한 쇼핑백에 가득 초콜릿이랑 다 채워가지고 그 안에 편지가 있었는데 거기에 같이 너랑 에버랜드 가고 싶어. 응. 이러면서 사귀자. 귀엽다. 엄마, 너무 귀엽잖아. 초등학교 6학년 때? 그래서 만났어. 근데 만나서 엄마한테 얘기했어. 엄마도 그 아이를 알았거든. 근데 너 입시해야 된다고 헤어지라 했어. 6시간 입시를 6학년 때 부모님의 반대로? 그래서 그 아이가 졸업할 때까지 별명이 6시간이 었어요나 때문에 네. 아, 저도 그런 적 있어요 아 진짜 학교 때그 어. 누나들이랑 아술 어. 먹다가 클럽 가서 놀다가 어. 사귀자 해서 사귀었는데 뭐 소유 때문에 그렇게 했는데 다음 날 누나가 와가지고 아 이거 아닌 거 같아. 음... 그래서 빼간 네. 적이 있어요. 저 비슷한 경험 있어요. 아 어, 뭔데? <laughs> 저 되게 친했던 오빠가 있거든요. 근데 그 오빠가 저를 되게 좋아했었나 봐요. 같이 있다가 고백을 했는데 되게 좋은 사람이었거든요. 그래서 아이 오빠면 괜찮겠다 싶어서 사귀기로 했거든요. 근데 그러고 며칠 뒤에 데이트를 했는데 그 오빠가 갑자기 저한테 뽀뽀를 하려고 하는데 제가 갑자기 너무 싫은 거예요. <laughs> 그래서 <좀> 미안하다고 <laughs> 오. 나 오빠랑 못 사귈 것 같아 음. 이제 음. 여자분들이 연애 상대 고를 때 기준이 그 번째 알죠? 뽀뽀 할때 뽀뽀 할수 있냐 없냐? 어. 진짜 아무리 좋은 사람이어도 뽀뽀는 야. 못 사겠는 사람이 있어요. 아, 어. 그래서 그런 느낌이었어. 유형기랑 뽀뽀 하시잖아요. 못 하냐? 못해? 못해아제는 하는 거 봤어요 어제. 어제요? 어제 우리 스튜디오 앞에서 하고 계셨어요. 어제 둘이 만났어요? 뭐야 나 그냥 집에서 썩었는데. 나도 그런 비슷한 경우인데, 옛날에 테일즈 입을 는 게임을 했었거든요. 길드가 있었어. 음 내가 구길마였거든. 어. 길드를 꽤 오랫동안 좋아했었어. 어. 어. 다른 유명 길드 마검사 협회라고 있었어. <laughs> 길마형이랑 사귀었었거든. 헤어지자마자 내가 들이대가지고 사귀었었는데, 어. 아, 아직 그 오빠 못, 못 잊었다면서. 나도 어. 한 6시간 만에 차였나보 있어. 아, 진짜? <laughs> 괜찮을 것 같다가도 막상 사귄다는 그 조건이 생기면 갑자기 달리 어, 어 그래. 뭐 진짜 어. 달리 보여. 맞아. 네 첫사랑이 네. 언제예요? 어, 저는 첫사랑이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없어요? 사랑해본 적이 없다? 사랑은 해봤는데 진짜 내 모든 것을 내어주고 미친 듯이 막 사랑을 했다는 느낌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아 저는 있죠. 저는 제 첫사랑 아 첫사랑 전문이었거든요. 네 이거 벌써 까먹은 거아니요 <laughs> 어, 어, <laughs> 어? 있었나? <웃음> <웃음> 저는. 이게 사랑인 건가라는 감정을 느끼게 하는 사람이 있고 음. 이 사람 때문에 제 모든 걸다할수 있겠다. 그걸 엄청 울어보고 어. 했던 사람이 있어가지고 그건 저 첫사랑이라고 부르기로 했어요. 저는. 어. 그게 언제예요? 어. 저는 1학년 때, 초등학교 1학년 때 1학년 5반 담임 선생님. 예. <laughs> 네. <laughs> 자, 오늘 어, 프로젝트. 네. 자, 인제초등학교 1학년 5반 담임 선생님. 선생님이라고 계시는데 그참 잘했어요 그 스티커 같은 걸 도장 찍어주잖아요 그걸 하기 위해서 진짜 엄청나게 관심 받고 싶었고 4중식 끝나고 막 가면은 꼭막 뽀뽀 받고 싶고 막 그랬었어요 그래서 이게 아 이게 사랑일 수도 있겠다 라는 생각을 그때 했었고 고등학교 1학년 때가 옵니다 음. 첫사랑인데 제가 기숙사를 살았어요 음. 근데 기숙사를 살면은 이제 제가 교회의 기숙사였으니까 근데 수요일에 수요일 저녁 예배를 드립니다 근데 수요일 저녁 예배를 드려야 그 사람을 만날 수가 있어요 그 사람은 일반학교였기 때문에 제가 그 눈병이 자, 잘 걸리거든요 그또기숙사를서 사는 꼴짝이여가지고 한옥이었어요 음. 한옥 음. 그 송진을 싹 뭉대가지고 음. 눈에다 비비잖아요 그럼 진짜 바로 눈병 오거든요 음. 그래서 수요일 날 아침에 눈병 걸렸다 나 더운 가야 된다. 하고 거의 시내 가가지고 응. 눈병 걸리면서까지 봤었던 사람이 있는데 응. 어느 순간 이 사람 이 나를 불편해하는 거야. 응. 그래서 왜지? 왜 이렇게 불편해? 예, 응. 네. 저는 맨날 눈병 걸려가지고 여기까지 와가지고 보는데 이 사람이 나를 보기를 뭐 꺼려 하는 거야. 응. 예배 끝나고 롯데리아 가가지고 응. 시즈스틱하게 먹으면서 응. 왜 요즘에 나를 피하는 거야 근데 갑자기 고기를 못 들어? 일단 메뉴도 별로네. 어. <laughs> 아, 그때 아 돈이 없으니까. 롯데리아! 그럼 갑자기 고개를 떨구는 거야, 그쵸? 그렇죠? 뭐지? 이렇게? 이 느낌, 이 기분은? 근데 이제 저애랑 같이 놀던 어떤 형이 있었어요. 초등학교 1학년 때부터 친했던 형인데 갑자기 그 형이 이 누나를 부축해 하면서 나가는 거예요, 그때그죠 어? 이게 뭐지? 맥도날드 가려고 <laughs> 이제 가는 거야. 가서 나는 이게 뭐지 무슨 상황인지 하고 보고만 있었어? 보고만 있었어요. 얼었어요. 어. 갑자기 우니까 좀 어. 뭐지 하고 이제 딱 헤어졌어. 근데 우리가 그세 명에서는 세갈래 길이 있거든. 세갈래 길로 갈라져야 돼. 어. 갈라지고 이제 나집으로 가는 게 한번 물어보고 싶은 거야. 음. 이게 무슨 상황이야? 음. 그래서 뒤를 돌아서 달려갑니다. 어. 그 사람이 항상 기다리는 버스 정류장 있거든요. 어, 영화다. 뛰어가는 점점 멀리서 야안 꼬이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뛰어가다가 이제 그 사람을 봤잖아. 그냥 그대로 뛰어갔어. 가는데이 사람들이 나본 거야. 어. 서로 이렇게 떼는데 그 상황을 보면서 그냥 앞으로 뛰어갔어. 어. 그래서 전략적주으로그 거기를 벗어나고 싶어서 어. 뛰어갔는데 갑자기 또 비가 오는 거야. 비가. 어. 울었죠. 그두명 9년 연애해가지고 결혼 결혼했어요. 우와. 네. 그러니까 제가 막을 뻔했던 거죠. 또 다른 멀티버스에서는 제가 만나고서 있을지 몰라요. 근데 이미 막 마... 이미 너무 잘된 거죠. 9년 연애해가지고 25살 형이랑 동갑이요 그러니까 제가 그, 그 뒤에 후유증은 정확히 말씀 안 드렸지만, 저 진짜 그 둘만 보면 울었어요. 그래서 은혜 받은 척하면서 착아하고 울면서 어... 어떤 느낌인지 알죠? 확실했네. 어, 예예예. 예. 형은요? 뭐요? 첫그 사람. 마검사 협회 여자에 지나고. 아진 아, 아, 아 아, 지나고? 또 아, 있어, 또 있어? 한 1년 정도 만난 애가 있어요. 근데 걔랑 걔는 전라도 광주에 살았던 애였어 가지고. 그, 길드에서 정모 이런 거를 하는데, 어. 전국구에서 모여가지고, 어. 정모를 하는데, 거기서 첫 만남이었고, 직접 보지는 못해도, 이런 대화를 많이 했습니다. 아, 그죠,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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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그 친구랑 만나면서, 1년 동안 사귀면서 두번 봤나? 오, 근데도 좋았죠. 근데 전화는 매일 하고, 그때는 카톡이란 것도 없었죠. 그때 오. 문자였죠. 오. 문자, 맞아? 삐삐 아니야? 꺼져. <laughs> 아저저 yeah, yeah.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등학교 1학년 때거든요. Yeah, yeah. 아, 저 친구들이 yeah. 알아요. 오. 오 고등학교 친구여 가지고 왜왜왜왜왜왜왜너왜 너예요? 아니요. 어, 음. 어? 저그 사람 만나고 같이 많이 봤었습니다. 음. 어. 고등학교 1학년 때 저희 대한 대한 학교 나와 가지고 어떻게 눈동자만 딱큰 거야? 눈양근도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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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보여? 어, 양근 보여? 어, <laughs> 아 이거 같이 끼니까 더 웃겨 나. 이더래. 만난 번개가 있었어요. 네. 네, 번개 주최자가 되었는데요. 그래서 음, 보자마자 만나야겠다 생각해가지고 만났는데 그때부터 죽을 뻔했어요. 자. 그 사람이 진짜 나쁜 사람이었어요. 아 나쁜, 나쁜 사람, 사람. 나쁜, 나쁜 사람. 자기가 살아남기 위해서 서로를 이간질시키고 음. 나한테 나쁜 말을 했냐면 어. 다른 남자 만나고 싶다고 어. 헤어지자고 얘기하고. 막. 막나 만나고 있는데 음. 남사친이랑 거의 뭐 남친처럼 막 행동하고 다니고 어. 아, 그 어. 이렇게 하고 다니니까 내가 조금도 매 달렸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나 계속 사, 사랑한다 하고 좋아한다 해서 음. 그 뭐때뭐너 때문에 뭐 죽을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이 들었었는데 어. 그래서 그 다음부터 연애 가치가 다 바뀌었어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말 중에 하나가 음. 덜 사랑하는 사람이 음. 연애에서는 승자. 음. 아. 슬픈 말이에요. 이제 그 말이 되게 맞는 만, 이게 맞다는 거를 아. 고등학교 일학년 때부터 알아가지고 아. 그 다음 여자친구들은 내가서 듣는 얘기가 뭐냐면 음. 형 내가 없어도 살것 같아 그래서 그, 그게 그냥 상처받아서 이렇게 이어진 것 같아. 음. <laughs> 아이 소주 한기 까야 되는데? <laughs> 까야 되겠는데? <laughs> 어. 근데 진짜 첫사랑이다. 형의 그런 가치관을 송드리츠 바꿔줬던 사람이네. 만들어주고. 네. 그래? 재밌다! 재밌다 음, 진짜 첫사랑, 첫사랑 그래? 하는 거 재밌는데? 어. 왜 고등학교 때 선생님이 오면 첫사랑 얘기해달라는지 알것같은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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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근데 첫사랑의 기준이 뭔가 어, 아, 마음이 아파보고 엄청 아파보면 첫사랑이야? 그게 아니라 그 사랑을 어, 어, 하니까 아픈 거지 음. 네. 내가 이건 내가 돌게 생각해봐도 이건 좋았다. 사랑을 받거나 내가 사랑을 했다 음. 아, 그러면 저는 궁금한 게 있는데 그 남자가 느끼는 첫사랑과 여자분들이 느끼는 첫사랑이 좀 다르잖아요 다를 수가 있나? 남자들의 특징이 약간 그런 게 있죠 가슴에 한번 미워져야 된 어 만약에 그너그 그 첫사랑이 지금 갑자기 또 나타나, 응. 그럼 뭔 생각이 들것 같아? 들어왔어. 오 지나가네. 이런 차이가 있지 않아? 여자분들을 맞네. 첫사랑들이 그냥 눈앞에 나타나도 그냥 옛날에 첫사랑이었던 사람 그렇게 그냥 이렇게 응. 그냥 편하게 대할 것 같은데 우리는 그렇게 못할 같아 우리는 한번 갔다 와 과거를. 어. 그러니까 응. 앞에 있으면 어? 과거. 너? <laughs> 이거 또 있어? 가슴 가슴이 다시 한번 뛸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 안 좋게 헤어졌어도요? 네. 자, 여러분들의 첫사랑 어드신가요? <laughs> 그리고 또 여러분들의 부모님을 그리고 아, <laughs> 아들의 <여러분들의> 부모님은 아들, 아내는 서로의 첫사랑을 기억하고 계시는지 혹은 서로가, <laughs> 서로가 첫사랑이신지 오늘 <laughs> <서로가 첫사람이신지 웃음> 가정에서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내트인데 <laughs> 오늘 가정통신문 여기서 끝. 네! <laughs> <laughs> 아 내외친데. <laughs> 네? 재밌다, 이거. <laughs> 재밌다니까, 이거 재밌어. 재밌어.